영계에서 보내온 천상의 메시지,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분은 모네입니다. 모네, 클로드 모네란 분입니다. 이분은 프랑스 인상주의의 화가입니다. 루앙 대성당과 템즈강의 경치 등 많은 대표작이 있습니다. 하나님 창작의 기교와 소재와 양식을 우리 인간이 어떻게 상상할 수 있겠는가? 나 모네는 지상생활을 할 때 한 작품의 완성을 위해 몇 날 몇 년이 소모되는 경우도 있었다. 작품 완성의 중요성을 남다르게 여겼다. 작품 활동에 완전히 몰입하게 되면 오직 그 외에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았다. 이곳 세미나를 통해 통일원리, 통일사상 강의를 청강한 이후 내 생활은 항상 새로운 감동과 감격의 나날을 보낸다. 때론 하나님과 참부모님의 깊은 심리적인 아픔을 느끼고 있다. 유구한 세월 동안 아름다운 세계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예술작품을 새로운 차원에서 감상하는 방법을 찾아보기도 한다. 하나님의 예술품을 인간의 작품에 어떻게 비유할 수 있겠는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창작의 기교와 소재와 양식을 우리 인간이 어떻게 상상할 수 있겠는가? 그러나 여기 한 가지 인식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아름다운 예술 작품은 오직 인간의 완성, 곧 인간의 기쁨을 위해 창조하였다는 사실이다. 내 경우 수년 동안 작품의 완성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는데 이제 그 이유를 어느 정도 인식하게 되었다. 장구한 세월 동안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위대한 예술가가 바로 인류의 부모라는 사실을 새로운 차원으로 깨닫게 되었다. 하나님이 바로 인류의 부모라는 사실을 밝히신 참부모님께 참으로 감사할 뿐이다. 피눈물 나는 고난과 고통과 수고로움 속에서 그 누구도 걷지 못했던 아픔과 고독의 자리에서 만왕의 왕으로 등극하신 참부모님의 영광을 우리가 무엇으로 보답할 수 있겠는가? 나 모네는 아름다운 세계를 통해 스쳐가는 바람결 소리, 흘러가는 물소리, 다양한 꽃들의 향기, 동물의 아름다운 생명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창조 과정을 새겨보면서 참부모님의 생애를 수없이 통곡했다. 지상인은 이런 진실의 의의와 가치를 거의 모르고 있기에 자신의 이익과 권력 추구하다가 죄짓게 된다.
인간은 반드시 하나님을 모시고 영원히 살아야 할 아름다운 천상세계가 실재하고 있다는 진실을 나는 지상인들에게 바르게 알려주고 싶다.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못하는 못하고 살고 있으니 그 인생이 얼마나 고통스럽겠는가. 어느 날 복귀된 천사들이 모인 자리에서 효지님께서 소리치고 눈물 흘리며 지상의 수많은 인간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라. 그건 모두가 누구의 죄인가? 모두 너희들이 한 지은 죄야. 하루속히 지상으로 가서 협조하라. 천사의 본연의 위치에서 하나님이 주신 본래의 위치에서 악이 머물지 못하도록 적극 협조하라고 지시하셨다. 그들은 수없이 회개하고 통회하면서 지상의 악을 몰아내기 위해 통곡의 기도를 하였다. 그 자리에서 나도 지상인에게 협조하고 싶은 충동이 일어났다. 협조하는 방법은 여러 방법이 있을 것이다. 효지님의 눈물과 통곡과 정성을 볼 때 그분은 하나님과 만왕의 왕 앞에 효자 중 효자라고 믿는다. 나는 예술인으로서 통일원리 강사의 길로 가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 나는 그렇게 할 수 있으며 반드시 해낼 것이다. 모네 이천십 년 일월 이십삼 일.